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절절티비 이타입니다. 네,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서 저도 매일매일 피곤하고 여러분들도 대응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얘기는 좀 포괄적인 얘기도 좀 말씀을 드리고 또 새로운 정책주에 대한 얘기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내용이 좀 많은데 좀 말을 좀 빨리 할 거고 하여튼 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 풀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2월 20 며칠이었죠? 네, 그때도 한번 풀매수해서 한 3일 정도 <clears throat> 큰 수익을 냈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그런 비슷한 매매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오늘 풀매수는 굉장히 이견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되게 <laughs> 멍청한 의사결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시장 참여자의 하나로서 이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왜 지금 했냐? 항생지수가 지금 문제입니다. 항생지수가 지금 문제고 1987년 이래로 지금 과매도 지수죠. 우리 RSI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 거의 40년 만에 갱신을 했습니다. 40년 만에 지금 가장 빠른 속도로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장중에 뉴스 중에는 요 뉴스가 있었고요. 중국이 이제 러시아를 도와서 군사 원조를 하겠다. 그것 때문에 이제 항생이 더 밀렸고, 지금 항생이 지금 이건 주봉인데 월봉으로 봐도 지금 코로나 때 저가를 그냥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신용등급 강등 때 11년도 레벨까지 빠졌거든요. 이 속도가 굉장히 빨랐고 그게 한 40년 만에 속도로 빠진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때문에 사실 저는 장중에 사실 요 반등 보고 매매를 좀 하긴 했었거든요. 지금 여긴 잘 안 나오는데 요 반등 때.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요 박스권을 항상 보고 있었는데 방송 때도 말씀드렸었지만, 그래서 이제 요런 구간에서 저 이제 항생이 이제 그 개장하고 나서 좀 기다리다가 반등이 나오는 걸 보고 콜로 좀 매매를 좀 했었습니다. 콜 매매를. 그래서 거의 한 10분 만에 한 30% 정도 이상 수익을 좀 냈죠. 일부는 지금 오버나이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포함해서 풀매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솔직히 잘 저도 확신은 안 들지만 그래도 되게 단기간 내에 꼭 내일이 아니더라도, 물론 이제 콜은 좀 단기로 봐야겠지만 내일이 아니더라도 한 1, 2주 안에는 그래도 꽤 유의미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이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런 보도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개괄적인 얘기는 좀 말씀을 드렸고, 테마 전성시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서 확실히 다른 나라보다 활기는 진짜 좋습니다.
활기가 넘칩니다, 솔직히. 그래서 지금 이 테마만 잘 타면은 사실 지수가 이렇게 안 좋고 대형주가 안 좋은 걸 체감하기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근데 선점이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단기간 내에 막 몇 분 만에 막 보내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서 하면 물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래도 계속 좋게 봤던 원전 중에 제가 원전하고 건설은 지지난 방송에 말씀드렸지만 비중을 많이 줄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요것만 놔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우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어젠데, 그래서 어제 오전에 한 번 더 사고 요거 그대로 오버나이트 했던 거 말씀드렸던 대로 오버나이트 했던 거고, 한 번 더 사고 12,300, 400원쯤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원전 뉴스가 많이 나와요. 사실 오늘도 이런 뉴스가 나왔고, 사실 계속 뉴스가 나오는데 영국에서도 원전 뭐 그 사용기간을 늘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그리고 사실 제가 더 원전이나 건설을 비중을 줄인 이유는 사실 지금 이제는 저는 이제 진짜 제로입니다. 또 다시 제로입니다. 이 원전은. 왜 줄였냐? 이격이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새로운 재료를 가진 정책주, 그러니까 제가 일요일날 방송에서도 새로운 정책주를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 사실 이격이 벌어졌는데 같은 그런 궤를 같이 하는 그 정책 내에서 다른 아직 안 오른 정책주가 있다? 옮겨가야죠, 사실. 제가 사실은 많이 줄였던 이유 중에도 차트적으로도 물론 있지만 요 이슈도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물론 원전 건설이 대장이긴 합니다, 정책주 중에는. 근데 지금 여기로 좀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지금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는 거고요. 법무법인 세종에서 만든 그 정책 분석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찬찬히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도. 거기 읽어보시면은 원전 건설이 제일 물론 이제 중심이지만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특히 메타버스 같은 얘기는 재건축 같은 얘기랑 거의 비슷하게 많이 나옵니다. 한 진짜 그 단어 개수를 검색해 보시면 메타버스가 아마 거의 뭐 한 2, 3위 정도로 나올 정도로 많이 많이 나옵니다. 로봇은 지금 관련주가 총 3개, 많이 있지만 제가 주목하는 건 3개입니다. 그래서 코딩 조기 교육 거의 유일한 종목입니다. 그 CMS에도 있는데 그거 지금 정지 상태고, 지금 실질적으로 로보로보 쳐서 이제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애기들이 로봇 가지고 막 노는 거 나와요. 그 로봇 막 설계하고 이런 것처럼 교육하는 거. 그래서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어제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뻔한이라는 생각은 좀 했었거든요. 저는 월요일날 다 팔았습니다. 월요일날 다 팔고 오늘 또 다시 사고. 이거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차트가 되게 막 움직임이 되게 커요. 그래서 매매를 꼭 이렇게 주면서 챙기면서, 저는 이제 제 그 방송하는 걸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저는 계속 챙기면서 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선 그어가지고 그냥 저 11,500원쯤에 팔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샀죠. 또 빠질 때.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어제 요 고점 부근, 그러니까 요런 고점 보고 요런 고점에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팔고 오늘도 다시 채웠고요. 오늘도 다시 채웠고, 일부는 매도를 하고 일부는 챙기고 이런 식으로, 일부는 홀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로봇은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말씀드리고, 요거는 이제 관련된 회사들입니다. 데이터 오늘 시세를 되게 많이 줬던 종목이죠. 오늘 얘기했던 것 중에 요거 디지털 플랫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계속 얘기했던 이슈 중에 하나인데, 디지털 플랫폼 정부, 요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올랐던 종목이 비트나인, 이제 51선 뚫고 올라가는 종목이고요. 마인즈랩, 네, 결국 다 AI고 뭐 분석하고 이렇게 뭐 통계 같은 거 분석하고 이런 업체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시총도 되게 작고, 지금 이런 마인즈랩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이제 바닥에서 턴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개별 그 종목에 대한 그 설명은 뭐 하면 좋은데 너무 이제 시간이 길어져서 사실 제가 이거 녹화도 지금 한 세네 번 다시 하는 거거든요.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제가 말이 빠를 수도 있는데 하여튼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메타버스는 계속 하셨던 거 맨날 잘 아시죠? 이런 거는 위지윅이라든가, 그쵸? 이런 거 이제 올라왔는데 이거 사실 아직 시세 잘 안 나죠. 그러니까 이화공영 같은 거 요런 시세를 내야 돼요. 보성파워텍 같은 거 요런 시세를 내야 됩니다. 다음 정책주들이. 그쵸? 네, 우진도 마찬가지고 뭐 일진파워도 마찬가지고 다 이제 많이 보셔서 제가 그 어떤 식으로 말씀드리는지 이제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튼 요런 식으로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이 요런 이격을 다시 벌리는, 그동안 얘네들은 조정을 받고 원전이나 건축들은 그러면 다시 또 일로 넘어가서 또 매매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핑퐁장, 지금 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종목들 MP나 자이언트스텝 이런 거 반토막 더 났거든요. MP 이런 거 2만원 넘던 게 지금 8,000원이에요. 이런 거는 해볼만 하죠. 그냥 지금.
자, 이렇게 해서 개별주들은 말씀을 좀 드렸고 대형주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더 드릴게요. 앞서 요 얘기에 관련해가지고 저는 대형주는 지금 힘을 되게 못 쓰는 건 사실이고 숏 포지션도 많은 것 같긴 해요. 외인들이 되게 많이 팔고 있고 지금 뭐 6년 이래 무슨 외국인 뭐 그 지분율이 뭐 최저다 막 이런 기사도 나오고 하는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사볼 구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대표적인 종목이 LG에너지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장중에 말씀을 그 JD님하고 계속 얘기를 하다가 제가 LG에너지 솔루션을 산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왜 사냐고. <laughs> 사실 저희 계속 2차전지 별로 안 좋게 보기도 하고 해가지고. 근데 일단 저는 지수를 이러이러한 논리로 더 빠지기는 좀 힘들다. 그래서 빠지더라도 한두 번 빠지면 끝인 것 같다. 그래서 일단 대형주를 봐야 된다가 1번. 그리고 지금 보통 이런 코스피 10위권 안에 있는 이런 진짜 대형주 중에 대형주 지금 2위잖아요. LG에너지솔루션은. 이런 종목이 반토막을 난다? 그럼 보통 이럴 때 사면 먹는다. 한 번은 준다. 요게 이제 2번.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인데 공매도가 사실 공매도가 그 금요일부터 허용이 됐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그래서 그때부터 호가를 좀 유심히 봤고, 금요일날부터 이제 빠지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저가를 갱신한 거거든요. 호가를 봤을 때 한번 지금쯤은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좀 해가지고 그 호가의 움직임을 보고 나름대로 좀 bottom을 좀 잡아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랑 지금 시총이 붙었더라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84조인데 닉스가 지금 82조입니다. 이렇게 붙으면은 사실 거의 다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해볼 만한 것 같고 비슷한 논리입니다. 삼성 SDI, KB금융, 카카오뱅크 얘네들은 좀 먼저 올랐죠. 먼저. 그래서 KB금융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부터 좀 매매를 했었는데 오늘 좀 일부 팔긴 했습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화장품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화장품은 사실 뭐 아모레퍼시픽인데 일단 이게 지금 다 빠졌거든요. 다시 저희가 reopening 때 잘 어쨌든 매매를 해서 잘 익절 잘 했잖아요. 이게 다시 다 빠졌습니다. 지금 구간 다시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왜 사야 되냐? 빠진 이유가 두 개입니다. 사드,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되면 사드 이제 배치 때문에 그런 거고, 코로나가 심해져서 중국에서 이제 코로나 봉쇄가 일어난다 이건데, 사실 보수 정권에서 한류는 계속 흥행했었습니다. 사실 문정권일 때 오히려 시진핑이 방문을 한 번도 안 했고 방한을 한 번도 안 했고 드라마 같은 거 다 사실 방영 못하게 막았고, 사실 박근혜 MB 때, MB 정부일 때 훨씬 더 한류 컨텐츠들은 더 잘 수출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궤를 잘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뭐 네. 이거는 이제 더 약간 정치적인 얘기가 될 수 있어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매수를 했고요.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결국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던 확진자들이 reopening 하면서 오히려 줄어들고 지금 1회 뭐 3, 4만 명 아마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아는데, 하여튼 결국은 코로나는 결국 감기고 치료제도 이제 나올 거고 해서 이 봉쇄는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로 빠진다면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는 입장에서 차트는 사실 별로 안 좋지만 요런 bottom에서 한번 잡아본다는 느낌으로 접근하고 있고 화장품까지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메타버스 좋게 보고 그래서 컨텐츠 좋게 봅니다. 네, 그래서 뭐 쇼박스 같은 거 지금 자리 나쁘지 않고 또 뭐 삼화네트웍스 이런 거 자리 나쁘지 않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clears throat> 어제 오늘 좀 조정이 나왔는데 사볼 만한 것 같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책주는 새로운 정책주로 좀 갈아타자. 그래서 큰 세 개의 테마를 더 말씀을 드렸고 개별 종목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어떻게 보는지. 그래서 <laughs> 저는 하여튼 오늘 풀매수를 했는데 하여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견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그리고 좀, 네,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선택을 하지, 의사결정을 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식의 전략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